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야, 근데 그거 너무 옛날 거야.
그거 좀 웃긴데?
아재 개그 찾아봐야겠다.
아재 개그가 근데 은근 웃겨.
아니, 어이없어서 터진다니까.
안 웃을 것 같은데 피식하고 웃겨.
전주 비빔밥보다 더 신신, 신선한 것은?
전주 비빔 산채 비빔밥.
이번 주 비빔밥.
어이가.
이해했어?
장 산채 비빔밥인 줄 알았네.
와, 레전드인데 이거? 와, 이거 레전드다. 어, 미쳤다. 와.
누룽지를 영어로.
누룽지 영어로 뭐야?
바비 브라운.
레전드.
지성이 리액션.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아니 진짜 그게 아니라 웃긴데? 바비 브라운 웃긴데.
입 모양이 S자인 사람은?
<laughs> S자인 사람은 정말 아프다.
이비에스.
이비에스.
아, 이거 레전드.
미친다 진짜. 와.
미쳤는데?
아,
와, 천재다. 와, 이비에스.
우리 예, 우리 옛날에도 이런 거 했었는데 숙소에서.
야, 이거 레전드네.
엄청 옛날에.
누룽지를 영어로 하면 뭔 것 같아? 한국어 좀 섞여 있긴 해.
정답. 바비 브라운.
바비 브라운.
와, 내 머릿속에 절대 나올 수 없었어.
이 천, 천재지 이거.
와.
이거 천재다 진짜. 바비 브라운.
와.
그 입이 S인 사람들은 어.
입? 입?
뭐였지 그 질문이?
그러니까 입이 S자로 생긴 사람을 뭐라 그럴까? 뭐라고 부를까?
진짜.
마크 형 모를 수도 있겠다 근데.
아, 파, 방금 한 말 다시 해봐.
나? 나 방금 아무 말 안 했는데?
뭔 말을 했어?
어, 입이 뭐라?
이비에스 이비에스.
아.
시간이 멈춰버려.
필름이 빨리 찍어.
안녕하십니까. Right now, we are at
징글볼
and we are here to perform.
징 Everything, every song.
보스턴 어디냐 이쪽?
바로 그게 무슨 뜻이냐?
이게 뭔 뜻인데?
우리의
뭔 소, 뭔 소리라고 있어?
뭔 소리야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정리하고 말해야지요. 말을 하면서 정리하면 어떡해.
와, 진짜 정확히 정확히 집, 집었네.
아니, 아까 웃는 게 더 좋았다고.
네, 이제 또 우리 재민 씨께서 사진전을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또 담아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나랑 하찬이의 사진이 유독 없대요. 좀 애들에 비해 좀 부족하다 그래가지고 워싱턴, 내일 워싱턴 가거든요.
많이 부족하지.
워싱턴에서 좀 사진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우린 로케네. 우리 해외 로케야, 해외 로케.
음. 그래, 우리 해외야.
제작비 진짜 많이 쓴 거야.
응.
음.
I feel good.
왜 이렇게 골반이 움직여 쟤는?
노래는 원래 몸 전체를 다 써서 듣는 거야.
아니 너 골반만 움직였어 방금.
아 근데 오늘 우리 일단 멘트를 해보고, 어, 멘트를 해보고.
<laughs> 말해 계속.
아, 타이밍 안 좋았어.
와 근데 해찬이는 진짜 제대로 찍힌 사진이 진짜 적다. 그래서 그냥 작품명을 뭐 해찬 도망가는 제이피지 뭐 이런 걸로 만들어.
머리가 반짝거리냐?
뭐 이쁘지? 오늘 나 공주님이야. 네, 공주님. 지금 나 컨셉 유지해.
어차피요.
나는 하던 대로 그냥 찍는다.
Hey, how you doing, Brian? Pleasure. Hey, how you doing?
One, two, three. Smile, smile. Great.
Okay.
Thank you guys so much.
Thank you so much.
Nice to meet you. Congrats on being here. Yeah. Are you doing all the rest of them? Are you doing uh, WashingtonDC?
Washington, Atlanta.
That's it? So we'll see you in Washington.
All right. Tomorrow, yeah.
Yeah.
<laughs> See you tomorrow. Good luck. Good luck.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뭔가 이거 할 때 카메라 같이 하면 좀 재밌어.
어, 괜찮다.
형이랑 밥 먹고 들어가자마자 침대 그대로 잠든 거야.
진짜로?
그래서 세 시 반에 일어나.
근데 가끔 그런 생각 들지 않아?
못 잔다.
나도 그런 생각 들긴 한데 야, 예, 예, 예전처럼 두 명 한 한 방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아니야, 무조건 한 명이 생각 들지만 그래도 아 예, 옛날에 같이 쓰는 것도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긴
그 뭔가
오늘 같이
이해돼.
뭔지 알지?
오늘 너
이제 뭔가 이해돼.
근데 근데 솔직히
아, 진짜? 오늘 그럼 우리
아니야, 딱 그거야.
근데
딱 그거야.
셋이서 셋이 오늘 오늘 셋이서 자자.
솔, 솔직히 그리 기다려.
아니.
가끔 혼자 있을 때 심심할 때 할 거 없을 때 되게 심심하고 얘기할 사람도 없으니까 이런 생각 가끔씩 떠오르 떠, 떠, 떠올리긴 하더라고.
저러고 자는 거야.
자기 할 말하고 그냥.
그래서 오늘 같이 썼으면 좋겠어.
진짜 괜찮아. 근데 자기 원래 나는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만
너는 넌 너는 너 거 겁나 보잖아.
아니 나는 좀 특별한 케이스지만 근데 자기가 나오는 프로그램이나 예능이나 유튜브 콘텐츠나 그런 거 잘 안 보지 않아? 어색해서?
보더라도 너처럼은 안 봐. 난 <laughs> 너는 행복해 하던데? <laughs> 넌 약간 너에 빠지던데? 너한테.
나는 진짜 언제든 우리 컨텐츠 볼 때 그런 미소 안 지을 때 없어. 진짜로 이상하게. 나도 몰라 왜 그런지.
아니 우리 사랑해서 그래.
근데 근데 재미 재밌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그 상황이 생각나서 또 약간 그런 미소 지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얘는
나도 모르게.
<laughs> 약간 잠꼬대 하는 거야.
무슨 vibe야 저거?
지금 계속 얘기하다 됐는데.
누가 전원 꺼? 옆에서?
귀여워.
셜라 셜라 썩어국밥 한 번만 해줘.
어? 어?
썩어국밥.
그게 뭐야? 썩어국밥. 어, 어 봤어 그거?
맞지?
어떻게 봤어?
썩어 국밥?
야, 썩어국밥.
했잖아.
왜냐면 너무 맛있어.
어. 띠리리리. <laughs> 이제 또 자. 이제 또 자. 아 귀여워. 만약에 내가 막 스물아홉이야. 그럼 너 몇 살이야? 스물일곱? 아니다, 내가 만약에 서른이야. 그럼 너 이제 스물여덟이지. 근데 내가 아 귀여워 <laughs> 이렇게 하면 어떡해?
귀여운 거지.
아니 제노가 이게 먹기도 힘드니까 이게 먹으면서도 약간
힘들어하는 게 고기가 질겨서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
되새김질.
나 몰래 일부러
좀 유명하지 않아?
이 노래 알아?
이거리 이거.
와, 좋다 여기.
알면서도 난 아직 이별이 마음에 안 들어.
여기서 사진 맞아 형?
여기?
화장실 맞아?
잘 나와.
한 게 잘못이고
아.
참지 못한 것도 잘못이야.
어, 좋은데?
네, 신청곡 받을게요.
That's all I wanna do. I'm going through changes. I'm going through changes. Oh, I'm going through changes. Don't mean that I change.
네. 아, 좋습니다.
쫄!
Yeah. Wake up to my heartbeat. Boom, boom, boom.
What's up, D C?
Yeah, let's have fun tonight. Let's go!
꿈꿔왔던 순간이 여기 있어. We won't stop for a moment. Uh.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
Give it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
I love you, D C. See you again.
Great job, bye. Okay, and then one more, one more. Okay, here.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nice to meet ya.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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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it down like whoa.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와, 와.
아, 선글라스 가져올 걸.
뭔가 선글라스도 괜찮겠다.
아, 선글라스 가져줄 걸.
제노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갔다 올래?
오른쪽.
이거 가리자.
저희 지금 일곱 시 사십삼 분이고요. 지금은 공연이 여덟 시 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일곱 시 오십이 분까지 backstage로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Jingle, Jingle Ball, Jingle Ball Tour 마, 저희로서는 이제 마지막에 애틀란타에서 하게 되는데 뭔가 마지막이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아무튼 마지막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렌즈를 꼈어요. 티가 안 나지만 티 안 나는 렌즈를 꼈거든요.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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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약간 지금 후광 때문에 형 약간 약간 천사 같은.
오른쪽.
Play Dead Like. 이게 뭔데?
열심히 틱톡 challenge를 연구하고 있는 마크 재민 대견하고만. 오늘 진짜 그냥 여한 없이 후회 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뽀삐 뽀삐 뽀삐.
오,
오, 오.
왜?
어, 아니구나. 미안해.
집중.
봐봐요. NCT DREAM, 런쥔황, 제노, 제노 생일.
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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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려,
진짜 별거 아니다.
음, 미안해.
난 정말 알고
This is our last Jingle Ball station.
근데 너 아까 대답 진짜 좋았어.
We will back on the tour.
아까 좀 놀랬다.
근데 맞았어 나 지금?
아, 바,
We will we will be back on the tour?
어, 어, movie 아, 뭐 투어로 돌아오겠다고?
아. 어.
We'll be back
on tour. Anyway. 장비를 차고 이제 무대로 올라. 와, 보이시죠? 지금 들리시죠? 이 소리 말고 저기 들리시죠? 또 우리 애틀란타에 있는 우리 시즈 여러분들이 저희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철라, 철라. 나 인터뷰하고 있잖아.
완벽할 수 없지.
장비 좀 찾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너무 잘한다, 철러.
컨디션 좋을 때 누구나 잘해요. 근데 컨디션 안 좋을 때
Please enjoy the show tonight.
잘하는 게 진이에요.
Atlanta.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방심했던 마음은 이제 깨칠하는 법도 빨리 하고 싶어.
Let's go. Let's do it, man.
심장을 치는 울림과 벅찬 함성과 빛에 가득 차 하나 된 너와 나.
함흥에 외쳐 매게 그 메아리가 다 이겨내게 마음의 가게를 그러면은 다 큰 곳에서 봐 초록빛을.
When we dream it, we can be the one. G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uys.
Thank you so much.
Bye bye.
Bye bye.